유치부 친구들 잘 지냈나요? 사월 이십육일 유치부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예배드립니다 찬양을 부르며 하나님 예수님을 생각해 보도록 해요.
성부 하나님, 성자 예수님, 성령 하나님 사랑합니다. 온 마음 다해 온 정성 다해 예배합니다. 예배드립니다.
한 번 더 부를 거예요.
성부 하나님, 성자 예수님, 성령 하나님 사랑합니다. 온 마음 다해 온 정성 다해 예배합니다. 예배드립니다.
자, 그럼 사도신경 해볼까요? 두 손 모으고 고개 숙이고 하는 거예요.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자, 오늘은 하나님의 셈법 나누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하나님의 말씀 같이 읽어볼까요? 하나님의 말씀 사도행전 사 장 삼십오 절 말씀. 그들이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누어 줌이라. 사도행전 사 장 삼십오 절 말씀. 아멘. 잘 읽었어요. 무슨 뜻일까요? 그때는 어, 사도들 앞에 힘들게 사는 사람들을 위해 구제 헌금을 내는 사람들이 많았는데요. 그 힘든 사람들이 필요한 만큼 돈을 나누어 주었다라는 뜻이에요. 뜻을 알겠나요? 그럼 하나님의 말씀 사도행전 사 장 삼십오 절 말씀, 그들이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누어 줌이라. 사도행전 사 장 삼십오 절 말씀. 아멘. 잘했어요. 자, 우린 저번 주에 하나님의 셈법 곱하기를 배웠지요. 삼의 무한대의 수를 곱하면 셀 수 없을 만큼 크고 무한한 수가 나온다라고 배웠지요. 백에다가 무한대의 수를 곱하면 마찬가지로 같은 결과가 나온다고 우리는 배웠습니다. 그럼 나의 예수님의 사랑을 곱하면 어떻게 될까요? 그래요. 끊임없이 셀 수 없을 만큼 큰 예수님의 사랑이 나오는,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의 능력을 믿어 곱하는 삶을 살아야 된다라고 배웠지요. 그럼 오늘은 나누기를 배워보도록 할까요? 자, 빌립은 잘 나누는 사람이었어요. 하지만 나누기 전에 먼저 빼기와 더하기를 해야 했어요. 빌립은 구원의 복음을 듣고 자신이 얼마나 큰 죄를 지은 사람인지 회개하는 기도를 했고 또 구원의 복음을 받아들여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어요. 자, 여러분은 이렇게 죄 용서함 받았나요? 요한일서 삼 장 사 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죄를 짓는 자마다 불법을 행하나니 죄는 불법이라 라고 나와 있어요. 자, 그럼 우리는 어떤 죄를 짓고 사나요? 예배 드리러 교회 왔는데 스마트폰으로 게임을 한다거나 친구와 잡담을 한다거나 겉으로 보기엔 멀쩡해도 마음속으로는 생각으로는 이상하고 나쁜 생각을 한다거나 또 화가 나서 소리를 지른다거나 예쁘지 않은 욕을 한다거나 또 어른들만 볼 수 있는 영상을 본다거나 흥, 잘난 척 하거나 야, 쟤랑 놀지 마 라고 어떤 한 친구를 공격하거나 왕따를 시키거나 이렇게 우리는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좋게 여기지 않는 말과 생각과 행동을 하는 모든 것들이 다 죄예요. 이 죄는 결국 심판을 받아 우리는 죽을 수밖에 없어요. 하지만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께서 우리가 죄 용서함 받고 하나님의 자녀로 성령 충만하여 어, 하나님의 나라에 갈 수 있는 딱 한 가지 방법을 주셨어요. 그것은 무엇일까요? 맞아요. 바로 예수님을 믿는 거예요. 이렇게 빌립은 성경 말씀을 많이 읽고 성령 충만한 삶을 살았어요.
이렇게 예루살렘 교회는 성령 충만하여 예배드리고 기도하는 사람들이 많이 이루어져서 교회가 더욱더 부흥 발전할 수 있게 되었어요. 빌립 또한 그런 사람들 중에 한 사람이었는데 이 사람들은 성 이곳 저곳을 돌아다니며 어려운 사람들을 돌보고 그들의 필요를 채워주었어요. 그래서 예루살렘 교회는 성령 충만하고 지혜롭고 다른 사람들을 잘 보는 일곱 집사를 뽑았는데 그 중에 빌립 또한 집사로 뽑혔어요. 그래서 그 사람들은 그곳에서 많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파했지만 더 먼 곳으로 가서 복음을 전하진 않았어요. 하나님은 더 먼 곳에 가서 복음을 전하기 원했지만 그들이 순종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 교회에 큰 핍박이 있었어요. 핍박은 곤란한 일이 아주 심하게 오는 것을 말하는데 그래서 사도를 제외한 나머지 사람들이 뿔뿔이 흩어져서 이곳 저곳에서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게 된 것이었어요. 어때요? 사람이 생각한 것과 하나님이 계획하시는 것은 다르지요. 하나님은 사람을 통해서 자신이 하는 일을 반드시 이루십니다. 그래서 빌립은 사마리아에 가서 복음을 전했어요. 자, 어때요? 하나님의 사랑을 잘 나눠주었나요? 맞아요. 사도행전 팔 장 육 절에 무리가 빌립의 말도 듣고 행하는 표적도 보고 한 마음으로 그가 하는 말을 따르더라 라고 나와 있어요. 그래요. 사람들은 구원의 복음을 듣고 죄를 회개하는 기도도 하고 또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영접을 하게 되었어. 그들은 구원을 받게 된 거예요. 자, 얼마나 기쁜 일인가요? 그런데 어느 날 하나님의 사자가 나타나서 일어나서 남쪽으로 향하여 예루살렘에 가서 가사로 내려가는 길까지 가라 라고 말했어요. 어, 여러분, 빌립은 과연 그 말에 순종했을까요? 왜냐하면 가사는요, 사람들이 다니지 않는 곳이었어요. 여러분이 하나님의 자녀라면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은 여러분이 어느 때나 예수님을 알리길 원하세요. 디모데후서 사 장 이 절 말씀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쓰라 라고 나와 있어요. 그래서 빌립은 사마리아에서 가사까지 걸어갔어요. 과연 그곳에서 누구를 만났을까요? 헉, 페르시아 여왕을 섬기는 내시가 수레를 타고 지나가다가 그곳에 멈춰서 무언가를 읽고 있었어요. 성령이 빌립더러 이르시되 이 수레로 가까이 나아가라 하시거늘 과연 빌립은 순종했을까요? 여러분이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했다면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은 여러분이 어느 때나 예수님을 알리길 원하세요.
여러분 주변, 주변에 아픈 친구나 힘든 친구들이 있나요? 가방을 들어줄 수도 있고 또 힘들거나 괴로워하는 친구의 마음을 위로해 줄 수도 있어요. 그리고 여러분이 생각하는 많은 사람들을 위해 기도할 수 있어요. 이렇게 하나님은 그런 기회를 통하셔도 통하여 여러분이 전도할 수 있게 하신답니다. 누가복음 십이 장 십이 절에 마땅히 할 말을 성령이 곧 그때에 너희에게 가르치시리라 하시니라 라고 나와 있어요. 하나님이 약속하신 말씀을 기억하세요. 그리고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주신 복음의 기회를 찾으세요. 그리고 구원의 복음을 그 사람들에게 전하세요. 빌립은 말씀에 순종하여 읽고 있는 말씀을 이해할 수 있습니까? 라고 내시에게 물어보았어요. 내시는 지도하는 사람이 없으니 어찌 깨달을 수 있겠습니까? 라고 대답했어요. 그때 페르시아 내시가 이사야 말씀을 읽고 있었는데 그가 도수장으로 끌려가는 어린 양과 털 깎는 자 앞에서 잠잠한 양같이 그의 입을 열지 아니하였도다 라고 나와 있어요. 이건 어떤 말씀일까요? 그래요. 예수님이 재판을 받기 위해 빌라도 법정에 가서 재판을 받고 있는 그 모습이었어요. 빌립은 이 성경 말씀을 보면서 그때 상황을 다 말해 주었어요. 죄가 하나도 없으신 거룩하시고 완전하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 우리 죄를 위해 십자가에서 많은 고통과 피와 물을 다 흘리시고 죽어주심으로 우리의 모든 죄는 깨끗하게 용서함 받았다. 그리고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나셔서 지금은 하나님 보좌 우편에 계신다라고 다 설명해 주었어요. 그래요. 우리는 우리가 가지고 있는 슬픔 또 죄의 문제를 스스로 해결할 수 없어요. 그럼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요? 맞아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보내주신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돼요. 예수님이 우리 죄를 위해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어주신 그 사실을 믿기만 한다면 우리의 죄는 깨끗하게 용서함 받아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는 거예요. 로마서 오 장 팔 절 말씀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아멘. 그래서 빌립은 내시에게 다 설명을 했어요. 물이 있으니 내가 세례를 받음이 무슨 거리낌이 있겠습니까? 라고 물어보았어요. 무슨 뜻이에요? 물이 있으니 내게 세례를 주십시오 라는 뜻이겠죠. 당신이 마음을 온전히 하여 믿으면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당신이 예수님을 믿으면 할 수 있습니다 라고 말해 주었어요.
내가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아들인 줄 믿습니다 라고 내시가 고백해서 빌립과 내시는 가까운 강에 가서 세례를 베풀었어요. 세례를 한다는 건 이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라고 하는 증거가 되는 것이었어요. 이렇게 빌립은 구원의 복음을 사람들에게 잘 나누어 주었어요. 예수님을 영접한 여러분은 기억하세요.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은 여러분이 어느 때나 예수님을 알리길 원하세요. 그래요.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쓰라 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겠나요? 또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복음의 기회를 찾겠나요? 그리고 구원의 복음을 다른 사람들에게 전하겠나요? 그렇게 하겠다는 친구들은 아멘. 그래요. 아직 예수님을 영접하지 않았다면 성령의 도우심을 받을 수 없어요. 고린도전서 이 장 십사 절에 육에 속한 사람은 하나님의 성령의 일들을 받지 아니하나니라고 되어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먼저 예수님을 영접해야 해요. 자, 그럼 전도사님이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빌립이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여 어, 페르시아 내시를 만나 복음을 전파하였고 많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파하였습니다. 하나님이 명령하신 일에 순종하는 빌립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 또한 우리가 뭘 할 수 있겠어 라고 생각하지 말고 성령의 이끌림을 받아 우리의 주변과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유치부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주기도문하고 마칠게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자, 유치부 친구들 말씀 잘 들었나요? 잘 읽은 듣고 보고 또 느낀 친구들은 카톡과 문자에 또 사진으로도 예배 드렸어요. 잘 봤어요. 이렇게 남겨주세요. 우리 유치부 친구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